안녕하세요. 공부를 가르쳐주는 친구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문제는 아니고 직사각형, 평행사변형, 삼각형, 마름모, 사각꼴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과 그리고 또 왜 그렇게 구할 수 있는 것인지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저번 주에는 제가 영상을 바빠가지고 못 올렸거든요. 근데 이번 주는 올리게 되었는데 좀 짧은 영상으로 되겠죠? 이런 설명은 그래도 짧게 짧게 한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1번 직사각형인데요. 직사각형은 뭐죠? 바로 이렇게 생겼죠. 직사각형은 이렇게 생겼는데 이 넓이를 구하려는 거는 어떻게 구할까요? 먼저 직사각형이 제일 중요한 건데요. 직사각형 넓이 구하는 방법 모르면은 2번, 3번, 4번, 5번 아무것도 못 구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직사각형부터 해보는 게 맞겠죠. 먼저 직사각형은요. 먼저 여기가 가로, 이곳이 세로겠죠. 그러면 세로. 그러면 이걸 어떻게 구할까요? 네, 요거는 가로 곱하기 세로 해야 하는데요. 가로 곱하기 세로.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여기 가로가 한 10cm다. 그리고 세로는 5cm다 하면은 10 곱하기 5죠. 10 곱하기 5. 50cm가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아시겠죠? 그럼 직사각형은 따로 왜 이렇게 구하는 건지 그런 건 없어요. 그래가지고 바로 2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2번은 평행사변. 평행사변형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이 평행사변형을 여기 이렇게 잘라줘요. 자르면 가운데는 정사각형 모양이 됐죠. 근데 이러면은 이 두 조각을 사용할 수가 없게 되잖아요. 여기도 알아야 하는데 여기 오른쪽에 이 삼각형을 여기로 옮겨가지고 하면은 이렇게 직사각형이 완성되는 겁니다. 이거 공식만 달달 외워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설명까지 하게 되었는데요. 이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게 평행사변이었어요. 이 삼각형을 반으로 나눠가지고 이동한 거죠. 그럼 이거는 이 직사각형처럼 가로 곱하기 세로지만 이게 또 그 원래 모양은 이거잖아요. 원래 모양은 이거. 원래 모양은 이거기 때문에 가로 세로 따질 수 없기 때문에 없어요. 이러면 그렇기 때문에 높이가 있어요. 높이. 이 윗변에서 아랫변까지 가는 길을 가는 센티미터들 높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세로가 높이가 되는 거였죠. 그럼 높이 곱하기 아랫변이 되는 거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이렇게 공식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제가 어떻게 왜 이렇게 됐는지 알려드렸죠. 근데 그 평행사변은 또 다른 방법을 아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이거 삼각형하고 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삼각형은 여기 평행사변을 알아야 할 수 있어요. 평행사변, 요 삼각형은 이거를 뒤집어요. 뒤집으면 이렇게 되겠죠. 이거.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여기에 붙여주면 평행사변형이 되죠. 평행사변형은 높이 곱하기 아랫변이죠. 높이 곱하기 아랫변. 다 공식 이거냐 할 텐데 아니에요. 이거는 평행사변형 한 개 더 붙인, 삼각형 한 개 더 붙인 값이기 때문에 이거 나누기 2를 해야겠죠. 나누기 2 하면은 넓이가 나오는 겁니다. 넓이. 높이 곱하기 아랫변 나누기 2를 하면은 넓이가 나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이거를 삼각형을 뒤집어 가지고 바로 왼쪽에 하면 그 평행사변형이 되기 때문에 이 나누기 2로 붙고 얘들 없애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높이 곱하기 아랫변 나누기 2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평행사변의 다른 방법은 어차피 똑같아요. 평행사변형을 반으로 나누면은 이렇게 되죠. 삼각형 구하는 공식 외웠죠. 근데 이거는 두 개니까 그냥 높이 곱하기 아랫변인 겁니다.
어차피 이거와 이거 같죠? 같다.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이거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삼각형 왜 그렇게 이 삼각형이 왜 이렇게 됐는지 알려준 거니까. 그런 다음에 4번 마름모가 되겠습니다. 마름모가 헷갈려, 아니 너무 길어요. 마름모가 내 변의 길이가 똑같은 거잖아요. 근데 마름모가 이게 한 대각선 곱하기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한 대각선이거든요. 한 대각선. 그리고 나누기 2이거든요. 아, 그리고 아니요. 이렇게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나왔냐 할 텐데, 이게 지금 이거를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있죠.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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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거를 반으로 나눠가지고 얘를 뒤집어가지고 여기 두고, 여기도 여기 뒤집어가지고 만들고, 이것도 뒤집어가지고 여기 두고, 이것도 뒤집어 만들면 두 배가 되죠. 근데 그러면 직사각형이 또 되죠. 직사각형. 직사각형이 되면은 뭐겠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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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 곱하기 세로겠죠. 곱하기 세로. 그렇기 때문에 이 마름모의 가로, 마름모엔 가로 세로가 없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러면 이게 이 직선이 세로고 이게 가로가 되는 거죠. 여기서는 이 새로 만든 이것들은 굳이 신경 쓸 필요가 없죠. 이렇게 마름모만 포함이 되니까. 그러면은 이게 예를 들어서 이 가운데 대각선이 10cm고 이 작은 대각선이 5cm라 하면은 이게 15cm, 50cm일 거 아니에요. 근데 50cm면은 이게 뭔가 이상하잖아요. 이거 얘는 마름모인데 이거까지 이 새로 만든 4개의 사각형까지 포함해가지고 50cm라는 거니까 이것도 50cm 나누기 2를 해주라는 거죠. 이 새로운 마름모 조각들을 이 원래 본체 마름모 조각을 나눠가지고 새로 붙인 거기 때문에 여기 마름모 원래 본체 그렇기 때문에 나누기 2를 해줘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마름모가 완성되는 건데요.
네, 그런 다음에 5번으로 넘어가야겠죠. 근데 5번은 사다리꼴 복잡합니다. 5번도 복잡한데 한번 일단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도록 할 건데요. 5번 사다리꼴이잖아요. 사다리꼴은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이거를 또 뒤집어가지고 왼쪽에 둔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이렇게 되겠죠. 그럼 평행사변형이잖아요, 이게. 아, 잠깐만. 이렇게. 안 보이나? 어쨌든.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윗변이 밑으로 내려오게 되죠. 윗변. 그리고 여기 아랫변이 그대로 있죠. 예를 들어서 그냥 윗변 더하기 아랫변을 해봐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 윗변이 5cm, 아랫변이 7cm다 하면 12cm가 되겠죠? 근데 여기 12cm가 되면은 넓이가 12cm는 아닐 거 아니에요. 높이도 있으니까. 그러면 높이를 곱해줘야겠죠? 12cm 곱하기 높이 해줘야겠죠. 왜냐면 이 두 개, 이 두 직선의 길이도 더해야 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 두 개를 더하기 위해 높이를 곱해주는데, 이거는 윗변 더하기 아랫변 12cm 곱하기잖아요. 더하기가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사다리꼴을 더한 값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 곱하기 높이니까 이거 더하기 높이로 해가지고 원래 이 한 개만이면은, 근데 이거를 한 개만 한다고 하면은 높이 그 길이가 이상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높이들 곱해줘야 해요. 그 대신 이거를 평행사변형을 해주는 거죠. 평행사변형을 해준 다음에 그러면 이 답이 높이가 예를 들어서 3cm라고 해요. 그러면 12 곱하기 3, 36cm죠. 근데 36cm는 이 두 개의 사다리꼴을 합쳤을 때 결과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누기 2를 해줘야겠죠. 나누기를 2를 하면은 18이 되겠죠. 18 더하기 18은 36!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18cm가 되는 거거든요. 이거를 한마디로 사다리꼴은 윗변 더하기 아랫변 그리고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아, 나누기, 맞네요. 이렇게 공식이 되는 겁니다. 잘 보이시죠? 이거를 한 개만 할 때는 한 개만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이 상태로. 잠깐만요.
이 그냥 그대로 계산을 하면은 윗변 더하기 아랫변, 그리고 윗변 더하기 아랫변, 윗변 아랫변 더하기, 그리고 이 높이도 더해줘야 하는데 높이로 곱하기를 해줘야 하나? 아닌가? 아니면 더하기를 해줘야 하나? 이게 그냥 일반 이렇게 직선이 아니라 가지고 헷갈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그냥 곱하기 높이들 해야 하나 더하기 높이들 해야 하나 하실 텐데, 그러면 이건 알 수가 없죠. 근데 어쨌든 곱하기 높이인 걸 알았어요. 근데 곱하기 높이가 아닐 것 같다는 생각도 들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헷갈리거든요. 그러면 근데 이거를 아까 방식대로 이거를 한 개 더 붙이면은 확실해지겠죠? 근데 그거를 몰랐다, 방법을 몰랐다. 그러면은 이거 더하기 높이로 했다고 해봐요. 더하기 높이로 했다고 하면은 뭔가 이상해지겠죠. 윗변 더하기 아랫변 12cm로 가정하면은 더하기 높이들 하면은 여기 높이가 3cm라고 하면 15cm잖아요. 그리고 나누기 2, 아니, 그 나누기 2는 할 필요 없죠. 그러면 15cm가 되는데 18cm와 완전 다른 답이 됩니다. 제가 이 윗변과 아랫변 그리고 높이를 잘못 다르게 말했다고 해도 완전히 다르게 됩니다. 똑같은 길이로 이거들 계산해봤자 다른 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제가 아까 설명해드린 사다리꼴 두 개 방법이 훨씬 확실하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건데요. 사다리꼴 공식이 뭔가 좀 뭔가 이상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